어제 많이 자서 그런지 오늘 컨디션 좋은데?
어, 초원아, 너 방 가는 거야?
어, 너도 방 가려고?
같이 가자.
그래? 아, 맞다. 너 공부했어?
했지. 근데 넌 못 따라가겠다. 넌 진짜 재능충이잖아.
아니야, 나도 노력해야 돼.
초아, 잘 잤어?
나 어제 진짜 많이 잤어. 너는?
아, 나 밤새서 피곤해 죽겠어.
아니, 밤에 샜다고? 오늘 시험인데?
아, 그니까 어차피 시험 망했어.
찍은 거랑 이렇게 지금 손가락 다 얼어 뒤지겠는데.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시험이지?
네.
오늘 다 왔나? 연락 온 친구는 없었는데.
선생님, 아직 최민서 안 왔는데요.
민서?
안녕하세요.
너 또 지각이야?
아, 앞으로 지각 안 할게요.
너 지금 그 말만 몇 번째야?
아, 진짜 진짜 마지막.
알겠어.
시험을 와.
조용히 해라. 자, 시험이지? 한국사 시험이다. 혹시 뭐 안 온 사람 없고?
네.
오케이. 책상 위에 있는 거 다 넣었지?
네.
전자기기는 솔비 꺼내봐.
넣었어.
다 넣었어? 오케이. 그러면 시험 칠게.
네.
시험 잘 치고. 자, 오케이. 넘기고 뒤로 넘기고. 자, 자는 사람 일어나십시오. 자, 끝났다. 뒷자리에서 앞으로 보내. 그치. 오케이.
어, 그래.
야, 참 웃긴 소식이다, 이거.
소문이 결혼했거든. 초원 4분의 1번 맞아?
4분의 1번? 어, 4분의 1번 맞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풀어?
잠시만. 봐.
이거.
이거 A는 수소잖아.
응.
수소는 알칼리 금속이 아니야. 그래서 일단 기역은 틀렸고 B가 뭐야?
P가 황?
맞아, 황이잖아.
아, 정말 망했어.
아니, 아, 진짜 4번.
얘들아, 등수 나왔어. 보고 싶은 사람 나와서 봐.
아,
켜.
소은아!
어?
어디가?
나 집 가야지.
아, 그래?
어.
나랑 같이 놀자.
어? 아, 아니, 나 엄마가 여기 앞에 데리러 온다 해가지고.
아, 그래? 알겠어.
잘 가.
응.
아, 또 2등이라니. 이번엔 이길 줄 알았는데 또 김초원한테 졌어. 아, 김초원을 이길 방법이 없나? 아, 맞다. 저번에 저주의식하는 걸 봤는데 그거 한번 해볼까?
응?
오늘 초원이 왜 안 왔어? 항상 일찍 오는 애잖아.
그러게. 오늘 늦잠 잤다고 했는데?
설마 어젯밤 그 저주 때문인가? 왜 이번에는 아무도 피곤해하지 않는 거야? 귀신이 걔들을 도와준 거야?
잘 봤어?
아니.
아니, 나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없던데?
어, 너무 어려웠어.
그치? 너 이제 수능 끝났는데 뭐 할 거야?
이제 푹 쉬어야지, 너는?
아니, 나는 드라마 정주.
아이씨.
너는 왜 그렇게 많은 것을 원한 거야? 선택은 신중히 했어야지. 너가 이렇게 된 이유는 너무 많은 것을 바랬기 때문이야.
내가 너무 욕심부린 거야? 나는 왜 그러면 안 돼?
너의 욕망이 너를 무너뜨린 것이야. 이제는 너 자신을 돌아봐. 너의 욕망이 너를 무너뜨린 것이야. 이제는 너 자신을 돌아봐.